근데 이대로 살면 10년, 20년 계속 대출만 갚으며 살아야 되는데 이거 어떡하죠?
갚아야죠. 근데 자존심과 존엄을 지키면서 갚아야죠. 1, 20년 동안 대출금을 갚느냐 마느냐를 고민하지 마시고요. 1, 20년 동안 어떤 인간으로 살지를 먼저 결정하셔야 돼요. 실패한 인생은 존재하지 않아요. 존엄을 스스로 내려놓은 인생만이 실패한 인생이고 불우한 노후입니다. 여기는 위로하는 곳은 아닙니다. 같이 생각해보는 곳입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말씀하세요. 어떤 고민이 있으신가요?
예, 저는 투자에 실패해서 빚이 많습니다. 몇 년 동안은 정말 잘 됐습니다. 한 6개월인가 투자해서 제가 8천만 원으로 시작한 게 6개월 만에 거의 5억 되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래서 일 안 하고도 막 몇 년 살고 그랬는데 그러다 욕심을 부려서 한 번에 이제 마지막으로 투자한 데가 좀 잘 안 돼가지고 지금 빚이 많은 상태입니다. 그 갚는데 지금 한 1, 20년 걸릴 것 같습니다.
아, 상황의 변화가 꽤 컸군요. 그러면 지금 가족은요? 혼자 지내세요? 아니면 다른 가족이 있으세요?
아내가 있습니다.
아내는 뭐라고 하시나요?
아내와의 사이도 안 좋아졌습니다. 제가 잘해서 돈 벌었을 때는 막 같이 맛있는 거 먹고 여행 다니고 좋아했는데 지금은 원망이 먼저 나옵니다.
어떤 식으로 원망을 하죠?
왜 그렇게까지 했냐? 너 때문에 이 꼴 아니냐? 뭐 그런 말들입니다.
그럴 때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미안하죠. 미안하기도 하고 뭐 서운하기도 하고 그러죠.
사이가 나빠졌어요?
아내가 이혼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그 뭐 말은 안 했는데 좀 거리감이 많이 느껴집니다.
그럼 가장 고민되는 게 어떤 거예요?
하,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한 달 이자 내기가 버거워요?
그렇죠, 아무래도.
이자 내면 생활이 안 돼요?
겨우 먹고 살죠.
겨우 먹고 산다고요?
네.
부인은 일해요?
부인은 결혼 전엔 일하다가 신혼 때 관둬서 쉬고 있습니다.
부인도 같이 일해서 좀 돕자고 하죠. 애도 없으면요.
에이, 말이 안 통해요. 그냥 네가 잘했으면 이런 일 없지 않았냐 그러고 뭐 말해봐야 싸움만 나요.
아, 좀 도와달라고 말만 꺼내도 원망만 돌아온다고요?
네.
대화가 그렇게 나가면 안 돼요. 전제를 바꿔야 돼요.
어떤 전제요?
질문자분이 죄인이라는 전제요. 이 전제를 받아들인 상태에서는 어떤 말을 해도 안 돼요.
그럼 부인이랑은 어떻게 해요?
먼저 하나를 분리해야 합니다.
뭘,
내가 투자에 실패했지만 그렇다고 내가 너에게 죄인이 아니라는 것을 말하세요. 부인이 받아들이던 말던 부인이 질문자님을 죄인 취급하게 두고 그걸 인정하지 마세요. 같이. 투자를 한 것이 결국 더 잘 되려고 한 것 아니에요?
네네.
그 선택이 틀릴 수는 있다 이겁니다. 하지만 잘 해보려다 넘어진 사람이 죄인 취급 당하면 안 돼요. 사람은 언제든 존엄성을 지켜야 합니다.
오, 그럼 제가 어떻게 말해야 돼요?
이것만 말하세요. 투자는 실패했지만 나는 죄인이 아니다 라고 당당하게 말해야 돼요.
그 말을 하면 더 싸우지 않을까요?
싸우거나 말거나요. 싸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질문자님의 존엄입니다. 관계를 이어나가기 위해 존엄을 포기하지 마세요.
그럼, 그러다 이혼하면요?
그때도 기준은 같습니다. 이혼은 패배가 아니에요. 이혼하면 어때요? 근데 존엄을 포기한 채 결혼 생활을 유지하는 그런 게 패배죠.
네,
제가 하나 여쭤볼게요. 투자에 성공했을 때와 지금이 다른 사람이라고 느끼세요?
잘 모르겠습니다.
네, 잘 모른다는 게 문제라는 거예요. 빚이 있고 없고보다 더 중요한 게 투자에 성공했든 실패했든 질문자님이 변함없이 가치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네. 근데 이대로 살면 10년, 20년 계속 대출만 갚으며 살아야 되는데, 이거 어떡하죠?
갚아야죠. 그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자존심과 존엄을 지키면서 갚아야죠. 후회하면서 벌받는 죄인으로 갚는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1, 20년 동안 대출금을 갚느냐 마느냐를 고민하지 마시고요. 1, 20년 동안 어떤 인간으로 살지를 먼저 결정하셔야 돼요. 투자 실패해서 빚졌어? 그게 뭐? 좋아. 내 행동에 대해서 난 책임진다. 떳떳하게. 이러고 당당하게 사세요. 자부심 가지고요. 그렇게 당당하게 살다 보면 오히려 다른 길이 열릴 수도 있죠.
그럼 제 노후는 어떡합니까?
노후는 돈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어떻게 취급했는지로 결정됩니다. 실패한 인생은 존재하지 않아요. 존엄을 스스로 내려놓은 인생만이 실패한 인생이고 불우한 노후입니다.
어, 그럼 지금 제 삶이 틀린 건 아니군요.
이건 맞았냐 틀렸냐의 문제가 아니라 존엄을 지켰느냐의 문제입니다.
잘 살고 있다고 말할 수는 없어도요.
아이, 그거는 나중에 정해도 됩니다.
그러면 그냥 지금 이 상태로 살아도 되는 거네요.
네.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네네. 나중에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전화 주세요.
예, 예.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예, 들어가세요.
네네.